샬롬, 여러분 반갑습니다. 일월 칠일 금요일 매일 아침 묵상입니다. 아, 오늘은 예수님의 그 성전 정화 사건이 기록된 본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메시지가 아, 장난이 아닙니다. 아주 강한 메시지입니다. 강한 메시지, 아프지만 아, 우리 음, 겸손한 마음으로 또 회개의 심령으로 오늘 말씀을 잘 소화할 수 있는 저 여러분 모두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요한복음 이 장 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더니 성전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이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사 양이나 소를 다 성전에서 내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돈을 쏟으시며 상을 엎으시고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하시니 제자들이 성경 말씀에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한 것을 기억하더라. 이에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예수께 말하기를,
네가 이런 일을 행하니 무슨 표적을 우리에게 보이겠느냐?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이 성전은 사십육 년 동안에 지었거늘 네가 삼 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그러나 예수는 성전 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유월절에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계시니 많은 사람이 그의 행하시는 표적을 보고 그의 이름을 믿었으나 예수는 그의 몸을 그들에게 의탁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친히 모든 사람을 아심이요 또 사람에 대하여 누구의 증언도 받으실 필요가 없었으니 이는 그가 친히 사람의 속에 있는 것을 아셨음이니라.
아, 오늘 본문 말씀은 아, 아주 센 메시지입니다. 아주 무서운 메시지입니다. 아, 우리 온유한 예수님, 사랑 많으신 예수님에게서 좀처럼 볼 수 없는 아, 그런 강한 모습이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모습은 어쩌면 오늘날 아, 많은 교회들 가운데서도 또 신앙인들 가운데서도 주님께서 보일 수 있는 아, 그런 모습이라는 사실을 염두에 두고 오늘 말씀을 좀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사랑 많으신 예수님, 온유하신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셔서 분노하십니다. 그래서 어, 십오 절을 보면은요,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십니다. 그래서 거기에 있는 어떤 재물들 다 쫓아내고요. 그리고 또 그 재물을 파는 사람들 다 쫓아냅니다. 상을 엎으십니다.
엄청나게 분노하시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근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무도 예수님을 못 건드리거든요. 아마 건드릴 수 있고 또 예수님을 또 당장에 제압할 수 있을 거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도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왜 그렇죠? 예수님이 진정한 그 성전의 주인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그 아우라를 그 누구도 어, 당해낼 수가 없는 것입니다. 대제사장도 예수님을 어떻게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주님이 이 성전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이 뒤엎으시는 예수님의 분노의 모습은 정당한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을 볼 때 어떤 마음이 드십니까? 저는 참 두렵던데요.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왔어요. 우리 영락교회에 딱 들어왔습니다. 아, 정말 그 영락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과 예배를 보면서 기뻐하시고 영광 받으시는 그런 교회와 예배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분명히 예루살렘 성전처럼 그 성전에 그, 그 예배의 자리에 들어가셨는데 분노하셔서 주님께서 그것을 어, 뒤엎으시고 개혁하시는 교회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많은 어, 적지 않은 교회들이 예, 어, 뒤엎어지고요. 그리고 촛대가 옮겨지는 일들이 적지 않게 일어나고 있는 현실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주님께서 어, 우리의 교회, 우리의 예배 가운데 찾아오셔서 주님은 영광 받으실까요? 아니면은 분노하실까요? 먼저 여러분 이 부분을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여러분의 가정이, 교회로서 여러분의 가정이, 또 진정한 교회로서의 영락교회 공동체가 정말 주님께서 들어오시면 기뻐 영광 받으시는 그런 모임 공동체가 되기 원합니다. 주님께서 분노하시는 공동체가 분명히 있거든요. 촛대 옮기시는 교회가 있거든요. 그런 교회 되지 않기 원합니다. 두렵고 떨림으로요. 어, 어떤 교회, 어떤 성전, 어떤 공동체 주님은 분노하십니까? 오늘 본문을 보니까 정리하면 딱 이겁니다. 세속화된 어, 공동체입니다. 지금 이들이 예, 돈을 바꾸고 뭐 매매하고 이런 일들이 지금 왜 일어납니까? 세상에서 일어나는 내 어떤 유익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아니라 나의 금전적인 유익과 이득을 위한 그런 어떤 상행위들이 교회 안에 일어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 유익과 영광을 위한 그런 일들이, 매매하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아주 무서운 현상이죠. 나의 영광을 위해서 뭔가가 매매되는 일들이 일어난다. 예.
어, 직분도 그렇고요. 섬김도, 섬김도 그렇고요. 그 모든 일들이 어떤 차원에서 나의 유익과 영광을 위해서 매매되는 일들이라면 여러분, 그것은 정말 세속화된 교회인 것이죠. 주님께서 분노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 이 예루살렘 성전의 또 하나의 모습은, 어, 타락한 모습은 어떤 모습이었습니까? 예, 기도하는 곳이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어, 십육 절 하반절을 보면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예, 그러니까 장사하는 집이 되어버렸어요. 평행 본문인 다른 어, 성경을 보면 내 집은, 어, 내 아버지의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말씀하고 있는데 기도하는 집이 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기도하지 않으니까 세속화가 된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두 가지의 기준으로 우리의 교회와 나라는 영혼, 성전된 나라는 영혼을 살펴보길 바라겠습니다. 세속화되진 않았나? 어, 기도의 삶이 내 삶 가운데 사라지진 않았나? 여러분, 이 두 가지가 우리 삶을 장악할 때, 우리 교회를 장악할 때, 우리의 공동체를 장악할 때 그 공동체는 예, 주님께서 영광 받지 못하시는, 주님이 분노하시는 공동체라는 것입니다. 그런 곳에 주님께서는 개혁의 일을 일으키신다라는 것입니다. 왜요? 다시 새롭게 하기 위해서. 이대로는 안 되니까. 그래서 여러분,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 십구 절 보십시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예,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성전을 설, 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음, 헐어야 될 성전이 있습니다. 매우 잘못되었기 때문에요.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졌기 때문에요. 그곳에는 그 어떠한 복음의 능력과 역사와 생명의 능력도 나타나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헐어야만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헌다라는 것은 그것을 완전히 파멸시키기 위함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죠? 네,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예, 삼 일 동안에 다시 새롭게 일으키기 위해서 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이 사일 동안 일으킨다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사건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교회를 어, 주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능력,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능력으로 다시 세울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라는 반석 위에 세울 것이다. 그렇게 해야 거기에 생명이 있어. 진정한 풍요가 있어. 구원이 있어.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교회가 바로 이런 교회야 라고 말씀하시면서 주님께서는 이 성전을 헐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주 중요한 어, 메시지입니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도 적용돼야 됩니다. 박성화라고 하는 사람에게도 적용돼야 되고요. 우리 영락교회에도 적용돼야 됩니다. 주님께서 이 성전을 헐라고 말씀하십니다.
예. 그러면 이 성전 헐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무엇이 세워져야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만이 반석이 되는, 예수 그리스도만이 주인이 되는, 오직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만이 역사하고 그 복음만을 자랑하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만을 높이는 그 본질만 살아있는 교회가 세워져야 됩니다. 내 영혼 가운데, 우리 영락교회 가운데. 아까워도 헐어야 됩니다. 자, 이십 절 보겠습니다. 유대인들이 이르되 이 성전은 사십육 년 동안에 지었거늘 네가 삼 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자, 여기 보면 두 교회가 나오잖아요. 사십육 년 동안 아주 정성스럽게 세워진 교회입니다. 거기에 수많은 뭐 전통이 있고요. 예, 헤롯에 의해서 세워진 성전입니다. 어마어마한 규모를 자랑합니다. 예, 당대 가장 아름다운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었던 성전이었습니다. 반면에 아직 보이지도 않는, 또 주님께서 나중에 세워, 세워지게 될, 세우실, 예, 주님의 십자가의 그 참혹한 죽으심을 통해서 세울 그런 교회가 있습니다. 화려하진 않습니다. 보이게 화려하지 않습니다. 보이지 않는 교회입니다. 그러나 강력한 생명으로 꿈틀대고 있는 교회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두 교회 가운데 우리가 헐고 또 붙잡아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이 사십육 년 된 엄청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였던 인간이 지었던 모든 성전의 요소들은 헐어야 됩니다. 그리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주인 되시는 그분의 복음만을 자랑하는 교회가 세워져야 됩니다. 저에게, 또 우리 영락교회. 저라는 사람에게도요, 사십육 년 된, 저는 지금 마흔넷이 되었습니다. 사십사 년 된 십삼 절부터 십칠 절까지 세속화된 저의 모습이 있습니다. 저도 모르게 오랫동안 신앙생활하면서 화석화된, 세속화된 신앙의 모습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신앙의 모습이 사십사 년 동안의 저의 신앙생활 가운데 성전으로 세워진 것이 있다면 헐어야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것은 저뿐만 아니라 우리 영락교회도 적용되는 것이죠. 영락교회 오십팔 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교회입니다. 얼마나 여러분 역사와 전통이 있는 교회입니까? 그 안에 얼마나 많은 일들이 이루-, 이루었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혹시라도 우리 영락교회 안에 이 십삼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세속화된 모습이 있다면 주님 보시기에 합당하지 못한 예루살렘 성전이 가지고 있었던 어느덧 우리에게도 스며들었던 그런 장로의 전통과 유전들, 비본질적인 하나님이 중심되지 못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다면 그 성전은 헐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주님이 허실 것입니다. 주님이 허신다는 것은 심판하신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렇게 촛대가 옮겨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십육 년 된 성전보다 더 우리가 추구하고 사모해야 될 성전은 삼 일 된 성전입니다. 삼 일 된 교회입니다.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만을 자랑하는 교회인 줄 믿습니다. 오늘 메시지가 너무나 중요한 메시지라고 저는 믿습니다. 오늘 성령께서 여러분의 마음을 다 주장하시길 원합니다. 우리 영락교회를 주장하시길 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뭐냐면요, 우리가 스스로 우리 성전 안에 있는 세속적인 것들을 내쫓는 거예요. 없는 것입니다. 주님이 친히 심판해서 또 외부에 의해서 심판당하기 전에 우리가 마음을 찢고 회개함으로 스스로 상을 업고 예, 스스로 세속적인 모습들을 내쫓는 회개가 필요한 것입니다. 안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남유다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바벨론이 강제로 구조, 조정을 해버렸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하게 만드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그렇게 적용하십시다. 예수님께서 지금 성전을 정화시키잖아요. 예, 우리가 통회하고 자복하는 심정으로 사십육 년 된 나의 세속적인 모습들을 먼저 주님 앞에 회개하며 나아가는 이 철저한 회개가 우리 가운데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할 때 우리의 사십육 년 된 성전은 허물어지고 십자가 부활의 복음, 생명의 복음, 능력의 복음만이 주장하는 참된 성전이 여러분의 영혼 가운데, 우리 교회 가운데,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세워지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예수님의 성전 정화 사건을 보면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됩니다. 아, 우리는 정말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주님 영광 받으시는 그런 성전인가, 아니면 주님 분노하시는 성전인가. 만약 우리 가운데 세속적인 모습이 있다면, 기도하지 않는 모습이 있다면, 인간의 생각과 의지와 또 나의 유익을 위해서 세워가고자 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다면, 우리가 주님 앞에 철저하게 자복하고 회개함으로 우리의 사십육 년 된 세속적인 모습들, 성전의 모습들은 다 허물게 하시고, 회개로 허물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진정으로 우리 삶의 주권자의 주인으로 믿고 영접하고 받아들임으로 예수님에 의해서 세워지는, 삼 일 만에 세워지는 그 복음의 능력이 살아 역사하는 교회가, 성전이 우리의 영혼의 성전 되게 하시고 우리 영락교회의 성전이 될 수 있도록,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에겐 소원이 하나 있네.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우리 가슴에 새긴 주의 십자가 사랑 나의 교회를 사랑케 하네.
주의 교회를 향한 우리 마음, 희생과 포기와 가난과 고난, 하물며 죽음조차 우릴 막을 수 없네. 우리 교회는 이 땅의 희망.
우리에겐 소원이 하나 있네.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우리 가슴에 새긴 주의 십자가 사랑 나의 교회를 사랑케 하네.
주의 교회를 향한 우리 마음, 희생과 포기와 가난과 고난, 하물며 죽음조차 우릴 막을 수 없네. 우리 교회는 이 땅의 희망.
성령 안에 예배하리라. 자유의 마음으로 사랑으로 사역하리라. 교회는 생명이니.